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황영웅이 팔월에 구입한 사십억 원짜리 새 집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이 집이 공개되자마자 대중의 관심이 폭발한 이유는 단순히 그 금액 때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인테리어 비용만 무려 십억 원이 들었다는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황영웅의 새 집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그가 이 집을 구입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황영웅의 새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선 그야말로 궁궐 같은 집입니다. 그의 성공적인 커리어와 대중의 사랑이 결집된 이 집은 고급 주거지로 유명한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외관부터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외부에서 바라본 이 집은 마치 현대 예술 작품처럼 아름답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집을 둘러싼 정원은 마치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의 품에 안긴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정원에는 사계절마다 피어나는 다양한 꽃과 나무들이 있어 집안 어디서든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힐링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집 내부로 들어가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집의 인테리어는 황영웅의 예술적 감각과 취향이 고스란히 반영된 결과물로 집안 곳곳에서 그의 세심한 배려와 독특한 스타일을 엿볼 수 있습니다. 모든 방은 각기 다른 테마로 꾸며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거실은 그의 가족과 팬들을 위한 특별한 공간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거실에는 대형 창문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와 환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최신식 가전제품과 가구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집의 주방은 어머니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공간으로 최첨단 가전제품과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가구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어머니가 편리하게 요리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최상의 상태로 준비되어 있으며 가족이 함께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큰 식탁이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주방은 황영웅이 어머니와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기 위한 배려가 돋보이는 곳입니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어머니를 위한 맞춤형 건강시설입니다. 황영웅은 어머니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집안 곳곳에 최신식 건강관리시설을 설치했습니다. 예를 들어 노년층에게 흔히 나타나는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첨단 건강 장비들이 구비되어 있으며 어머니의 체력을 보강하고 일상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어머니만을 위한 휴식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이곳은 어머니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침실과 첨단 마사지 의자, 그리고 명상을 통해 심신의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명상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황영웅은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로부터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성장해왔고 이번에 이 집을 구입하면서 어머니와 함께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어머니에 대한 그의 깊은 애정과 감사의 표현이며 어머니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자 하는 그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황영웅은 어머니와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나가며 어머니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 집은 단순히 경제적인 여유에서 비롯된 결정이 아니라 어머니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의 표현으로 황영웅이 어머니와의 동거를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기고 있습니다. 황영웅이 새로 구입한 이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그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이곳은 그가 어머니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앞으로의 미래를 계획하고 또 다른 꿈을 꾸는 공간으로 자리잡게 될 것입니다. 특히 어머니와 함께하는 이 집은 그에게 있어 안정감과 행복을 가져다 줄 중요한 터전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와의 동거는 황영웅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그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며 이는 그의 음악적 성과에도 반영될 것입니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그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그 시간이 그의 삶과 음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 집 구입을 통해 황영웅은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그는 가족과 함께 지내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더욱 성장할 것입니다. 이 집은 황영웅에게 있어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 집 구입은 그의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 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더욱 행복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이 새로운 시작은 그에게 있어 또 다른 도전과 성공을 의미하며 그의 음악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앞으로 황영웅이 이 집에서 가족과 함께 지내며 그동안 이루지 못했던 꿈들을 하나씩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이 집은 그에게 있어 새로운 도전의 시작점이 될 것이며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음악을 창작하고 더욱 큰 성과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그의 인생에 깊은 의미를 부여할 것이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더욱 증폭시킬 것입니다. 이번 집 구입은 황영웅에게 있어 단순한 부동산 거래를 넘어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집에서 황영웅과 그의 어머니는 새로운 시작을 함께할 것입니다. 황영웅은 어머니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어머니는 그에게 있어 가장 큰 영감을 주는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이번 집 구입은 황영웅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황영웅의 새 집은 그가 가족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이루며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들을 맞이할 것입니다. 이 집은 그의 음악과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이 기대됩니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그의 인생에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그 시간이 그의 삶과 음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 집 구입은 황영웅에게 있어 단순한 부동산 거래를 넘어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황영웅의 새로운 집과 그 속에 담긴 따뜻한 가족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새 집에서 시작될 황영웅의 새로운 여정이 정말 기대되는데요. 앞으로도 그의 활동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전 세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황영웅의 새 집에 대한 분석과 충격적인 견해를 살펴보겠습니다. 황영웅의 사십억 원짜리 집, 과연 현실일까? 국제 부동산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새 집 가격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 연예계의 최고 스타들이 큰 금액을 지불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지만 사십억 원이라는 금액은 그 자체로도 과장된 것이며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습니다. 십억 원 인테리어 비용 정말 필요한가? 인테리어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인테리어 비용이 십억 원이라는 소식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정도의 비용을 들여 인테리어를 하는 것은 극단적이며 실용성과는 거리가 먼 화려함을 추구한 결과로 보입니다. 과연 이런 사치가 필요한가 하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트로트 스타의 사치, 사회적 메시지는? 사회학자들은 황영웅의 호화로운 집 구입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치는 대중의 가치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이러한 소비가 어떻게 비춰질지는 많은 논란이 될 것입니다. 황영웅의 가족 중심적 접근, 의도는? 심리학자들은 황영웅의 가족과 의동거 계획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황영웅의 동거 계획은 감동적이지만 그의 결정이 실제로 가족 관계를 개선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개인의 사생활이 대중의 기대와 어떻게 어울리는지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황영웅의 새집, 환경적 고려 부족? 환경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새집 건설의 환경적 고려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건축 프로젝트는 종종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어떤 노력이 있었는지 의문입니다. 트로트 스타의 경제적 우위, 자원의 공정성 문제. 경제학자들은 황영웅의 재정적 우위가 자원의 공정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불균형은 사회적 불만을 초래할 수 있으며 자원의 분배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황영웅의 새집, 한국 부동산 시장의 지표?
부동산 분석가들은 황영웅의 새 집이 한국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를 반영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스타들의 거액 지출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중요하며 이러한 움직임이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황영웅의 새로운 시작, 상징적 의미는? 문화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새 집이 그의 커리어와 삶에서 어떤 상징적 의미를 갖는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새 집 구입은 단순히 재정적 성공을 넘어서 개인적, 문화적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황영웅의 집, 대중의 반응은? 대중심리학자들은 황영웅의 새 집에 대한 대중의 반응을 분석합니다. 대중의 반응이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비판적 시각 또한 존재합니다. 스타의 사치가 대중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는 중요합니다. 황영웅의 인테리어, 과연 적절한가? 인테리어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집 인테리어가 과연 적절했는지에 대해 논의합니다. 십억 원이라는 금액은 상식적으로도 너무 높은 인테리어 비용입니다. 이런 접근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적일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황영웅의 새 집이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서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논란을 일으킬 수 있는 주제임을 보여줍니다.